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해 주시는가 하는 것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보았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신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육체적인 질병들도 고쳐 주신다. 하나님께서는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셔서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워 주신다. 하나님께서는 좋은 것으로 우리의 소원을 만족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독수리같이 새롭게 해주신다. 또 하나님께서는 항상 의롭게 행하시고 압박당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판단해 주신다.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잘못을 범했을 때도 항상 경책지 아니하시고 진노하시더라도 영원히 노를 품지 아니하신다. 무엇보다도 우리를 우리의 죄대로 처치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죄악을 따라 갚지 아니하신다. 결론적으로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 우리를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신다. 불쌍히 여겨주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사랑을 다 말하기도 힘들 정도로 우리를 깊이 사랑하시고 배려하시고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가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죠. 십사 절 다시 보세요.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하나님이 왜 우리를 그렇게 자상하게 사랑해 주시는가? 왜 그렇게 세밀하게 배려해 주시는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체질이 뭐인 것을, 먼지뿐임을 아시기 때문에. 먼지는 어때요? 훅 불면 날아가 버리고 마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의 체질이 그처럼 먼지에 불과한 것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배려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다. 하나님 우리를 뭘로 만들었어요? 흙으로 만들었어요. 무슨 말이에요? 우리는 먼지와 티끌에 불과한 자라는 것이. 우리는 흙으로 만들어졌어요. 지금도 여전히 흙이고 언젠가 다시 흙으로 돌아가야 될, 즉 처음부터 끝까지 흙인 존재예요. 흙에 불과한 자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흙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는 뭐 죄를 짓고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흙이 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흙이었어요.
아담과 하와가 이 사실을 깨닫고 인정했더라면 아마 그런 실수를 범하지 않았을 거예요. 나는 흙과 같이 참으로 보잘것없는 존재다 라는 사실을 알았더라면 처음부터 조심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사실을 몰랐어요. 그래서 자기가 뭐이나 된 것처럼 교만하고 그로 말미암아서 엄청난 실수의 자리, 죄의 자리에 빠지고 말았던 것이. 하물며 죄를 짓고 난 후에 타락한 후에는 어떠했겠어요? 타락하기 전에도 흙과 같은 존재, 먼지에 불과한 존재로 너무나 연약하고 부족했는데 타락한 후에는 더더욱 말할 필요가 없죠. 이런 우리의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표현하십니까? 요한복음 삼 장 육 절에 육으로 난 것은 육이다. 다시 말해서 흙으로 만들어진 것은 흙에 불과할 뿐이다. 털면 어때요? 먼지밖에 나지 않는다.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죠. 털어 먼지 안 나는 사람 있어? 안 믿는 사람도 그렇게 말하는데 안 믿는 사람들도 우리 인간의 존재가 뭔가를 살면서 아는 거예요. 털어 먼지 안 나는 사람 있어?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맞는 말이에요. 왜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을까요? 사람이 흙으로 만들어져서 그래요. 우리의 체질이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털면 다 먼지가 나요. 아니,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해요? 단지 먼지뿐이에요. 털어서 먼지가 나는 게 아니라 우리 자체가 먼지예요. 우리는 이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조셉 캐릴이라는 사람은 부패한 본성은 부패한 행동을 드러낼 뿐이다. 우리는요, 움직이면 움직일 때마다 먼지가 날 수밖에 없어요. 왜? 단지 먼지뿐이기 때문에. 우리의 체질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흙으로 된 존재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의 체질을 아시죠. 왜? 흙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의 체질을 가장 잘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가 잘못했을 때도 우리를 향해서 영원히 진노하지 않아요. 왜? 그 분노를 조금만 오래 유지하거나 우리의 죄대로 우리를 처치하면 우리는 금방 부서지고 깨어질 수밖에 없는, 아니 가루가 되어 없어지고 마는 그런 존재. 흙으로 만들어진 뭐를 물속에 오래 담가놓으면 어때요? 다 풀어져 버려요. 우리는 그런 존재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화가 나셔서 우리를 징계하시기도 하는데 절대 오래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그렇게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진노하셔도 영원히 진노를 품지 않아요. 우리의 죄에 대해서 징계하셔도 우리의 죄대로 처치하진 않아요. 왜? 그러면 부서지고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연약한 존재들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체질을 아시기 때문에 마치 좋은 의사가 <coughs> 환자를 다스릴 때 어떻습니까? 그 사람의 체질에 맞게 그 사람의 성별, 그 사람의 나이, 그 사람의 몸무게, 그 사람의 병의 종류, 그런 걸 잘 생각해서 다루죠. 이게 좋은 의사죠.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우리 주님은 우리의 의원이시다, 의사이시다. 좋은 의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체질을 아시고 우리의 체질에 맞게 우리를 대우하시는 것이, 여러분 너무 힘들다고 생각할 때도 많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에게 지나친 기대를 하시는 분이 아니, 지나친 요구를 하시는 분도 아니, 우리에게 무리한 짐을 지우시는 분도 아니, 하나님은 우리의 체질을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적당한 짐만 허락하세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이 말하죠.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 우리에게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짐을 지어주시는 분이 아니시다. 여러분, 너무 힘들고 어렵다고 느껴질 때 이 말씀 생각하면서 위로를 받고 힘을 내세요. 하나님이 감당하실 만하니까 주셨겠지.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겠지. 하나님이 감당할 수 있는 힘만 주십니까? 도무지 그 힘을, 그 짐을 감당할 수 없을 때는 어떻게 하신다? 피할 길을 내신다. 피할 길을 주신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자상함이. 하나님은 우리를 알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하나님이 나를 더 잘 알아요. 우리가 실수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잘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나를 잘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천만의 말씀이. 나는 나를 잘 몰라요. 자기가 자기를 안다고 생각하는 자녀들 생각해 보세요. 참 부모들 볼 때는 가관이. 나도 나를 몰라요. 아담과 하와가 자기를 모르면서 자기를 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사탄의 밥이 되고 만 거예요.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나의 체질을 아신다. 하나님은 내가 단지 먼지뿐임을 아세요. 그래서 마치 부모가 자식을, 아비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처럼 혹시 불면 날아갈까 봐, 내가 먼지니까 혹시라도 세게 불면 날아가 버릴까 봐 나를 지켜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자지도 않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나와 함께 해주시는 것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 사랑으로 나와 함께 해주실 것이, 그 사랑으로 나를 도와주실 것이, 혹시 살면서 너무 힘들고 어려우면 피할 길을 내주실 것이, 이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고 이 하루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고 오직 하나님만 찬송하면서 이 하루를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